안녕하세요. 소비자학교의 새로운 코너 소비자과외의 진행을 맡은 최영주.
천상호 기자입니다.
네, 소비자과외는 이제 저희 소비자가 만드는 신문이 직접 운영을 하는 소비자 고발센터를 통해서 접수된 제보 중에서 이건 정말 아니다 싶은 이제 그런 사연들을 뽑아서 소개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음. 최근 산업계 이에스지 경영이 화제가 되면서 소비자들의 권리 신장이 많이 이루어지긴 했지만 여전히 정보의 불평등을 비롯한 여러 문제가, 문제에서는 소비자들이 을일 수밖에 없는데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직접 나서 취재를 진행을 하면서 업체들에게 뭐 문제 해결을 뭐 촉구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겪으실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피해 예방을 위한 여러 가지 뭐 방어, 방안이나 이제 방법 같은.
그러면 이제 곧바 바로 이제 첫 번째 사연 들어가 볼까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은 이제 부동산 투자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음,
혹시 상호 기자님 뭐 길거리 지나가다가 뭐 투자 홍보 같은 거 있잖아요. 오피스텔, 뭐 아파트 이런 거 투자라 뭐 이런 거 전단지 같은 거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어, 네, 그럼요. 전단지뿐만 아니라 요즘은 뭐 그런 저 분양 전화도 정말 많이 오더라고요.
아, 그쵸, 그쵸.
네.
어, 아무래도 이제 작년까지 부동산 시장이 이제 뭐 오피스텔, 아파트 이런 거 가릴 거 없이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엄청난 고점을 찍는 상황이었잖아요.
음,
그래서 어, 지금 좀 많이 내려가긴 했는데, 근데 어쨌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광고도 많이 늘었고, 이제 계약을 했다가 취소를 못 해가지고 피해를 봤다는 이제 그런 소비자 제보도 이제 굉장히 많이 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음, 어, 계약했다가 취소를 하는 사례도 있구나.
네네, 그쵸. 이제 계약할 때는 뭐 예를 들어서 뭐 백만 원을 주고 이제 계약을 했는데 뭐 취소하려고 보니 위약금이 몇 천만 원이더라.
네. 네.
네, 그래서 취소를 못했다 하시는 이제 소비자분들의 뭐 제보가 엄청 많았고, 이제 저한테 메일도 굉장히 많이 와요, 개인적으로.
음, 네. 어,
네, 그래서 같은 맥락에서 이제 오늘 준비한 사연은 이제 잠실의 한 오피스텔을 분양받으려던 이제 한 여성분의 사연입니다.
네.
네, 관악구에 사는 한 여성분 임모 씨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사일에 어, 잠실 인근에 잠깐 들렸다가 오피스텔 분양 홍보 전단지를 이제 보고서 이제 모델하우스에 방문을 하셨다고 해요.
음, 네.
어, 그리고 여기서 이제 상담 직원이 좀 이제 영업발이 셌나 봐요.
음, 네. 음, <laughs>
네, 그래가지고 임 씨가 이제 그 자리에서 덜컥 이제 백오십만 원을 내고 이 오피스텔, 수익형 오피스텔 계약을 해버린 거예요.
네.
가계약을.
어, 그 자리에서 바로요.
네, 네.
와, 그러기 쉽지 않은데, 사실, 결정을.
그죠, 그죠.
네.
네, 그래서 좀 그러니까 아마 이제 상담 직원분이 좀 잘하니까 계약을 하신 것 같은데, 어쨌든 다음날 이분이 좀 현타가 왔나 봐요.
음,
네, 그래가지고 이제, 네, 그래서 이제 계약을 좀 취소하려고 분양대행사 그 직원분 있잖아요.
음, 그럴 수 있죠. 네. 네네.
이제 그분한테 전화를 걸었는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생긴 거예요.
어,
어, 이제 보통, 어, 사무실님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백오십만 원 내고 가계약을 했는데 내가 취소하겠다고 전화를 했어.
네. 네.
그러면 분양대행사가 뭐라고 할 것 같아요?
어, 뭐, 몇 주, 몇 달이 지난 것도 아니고, 바로 이렇게 다음날 결정을 내린 거면은 어느 정도의 뭐, 네.
네. 뭐 취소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게 보통이죠.
취소가 웬만하면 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그죠, 그죠. 보통 이제, 이제 아무, 어, 근데 이제 이분이 결국 거절을 당했어요.
페널티는 있겠지만.
근데 왜 거절을 당했냐? 네, 어, 임씨가 원래 이분이 가계약금을 포기하실 생각이셨다고 해요. 예, 하루 지났지만 그래도 백오십만 원 포기하고, 어쨌든 그것도 계약금이니까.
음, 그렇죠. 네.
네, 근데
그 정도의 페널티는 사실 취소하는 그 고객분 입장에서, 그 제보자 입장에서도 충분히 생각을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죠. 네네. 맞아요. 근데 이 분양대행사 이분이, 이 영업하시는 분이 이 여성 임씨한테 이 계약서랑 지급확약서 이 두 가지를 작성을 했기 때문에 어, 위약금으로 분양가의 십 퍼센트인 사천이백삼십이만 칠천육백 원을 요구를 했다고 해요.
네. 음, 사천만 원이요?
네, <laughs> 사천만 원. 네, 근데
가계약금이 백오십, 네.
그쵸. 가계약금이 백오십이었는데 이거를 이미 냈고 계약서랑 지급확약서를 작성을 했으니까 그래서 이제 사천만 원이 넘는 위약금을 요구를 한 거죠.
어,
물론 여기서 이제 백오십만 원 빠집니다. 가계약금이라서.
음, 네.
네, 그래서 어, 어쨌든 이게 지금 누가 봐도 그러니까 일반적인 상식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네. 어, 당연히 억울하죠.
당하는데. 네. <clears throat> 근데 그쵸.
억울하, 당연히 억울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말이 또 돼요, 이게. 예, 뭐 법적으로나.
음, 어,
왜냐면 이제 당시에 이제 이분이 이제 계약을 하시면서 작성한 서류가 문제가 되는데, 이제 계약서랑 지급확약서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정상적인 계약이 완료됐다고도 볼 수 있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네. 음,
예, 그래서 이제 분양대행사 측이, 분양대행사 측이, 예, 계약서에 명시된 이제 계약 임의 취소 시 위약금 십 퍼센트 청구 요 항목을 넣어놨는데 계약서에.
네. 네.
근데 요거에 대한 권리를 이제 주장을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직접 분양대행사 통화를 해봤는데
네.
네네, 그렇죠. 확약서하고 특약 내용이 있으니까 저희가 그거를 갖다가 이제 근거로 하지. 네. 딴 사람이 호수를 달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확약서를 써놨기 때문에 저희도 딴 사람한테 팔 기회를 놓치는 거잖아요. 그건 네. 소송을 가도 저희가 이렇게 분양을 하다 보면 소송을 가도 한 뭐 열이면 열 저희가 한 번도 지금 패배해본 사례가 없습니다.
이제 여기서 하는 말은 이래요. 이제 계약금이 미납 상태고 서류가 보완이 되지 않았지만 이제 지급 확약서를 작성을 했다.
네.
이게 확약서가 뭐냐면 내가 이거 언제까지 돈을 내겠다 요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요거를 내, 내기 때문에 이 계약은 이제 유효하다라는 그런 내용이 담긴 문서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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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제 이런 걸 작성했기 때문에 어, 법적으로도 계약금을 완납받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음, 음,
그리고 심지어 이분이 지금 그 음성을 통해서 이제 여기 뭐냐 시청자분들 다 들으셨겠지만 어, 자기네들이 유사 사례에서 패소를 해본 적이 없대요. 음, 이렇게 으름장을 놓더라고요.
음, 어.
네.
사실 어찌됐건 이제 계약서상에 그렇게 되어 명시가 되어 있고 또 지급 확약서라는 것까지 그런 계약을 써 쓰셨으니까 뭐 분양사 입장에서는 그런 으름장을 놓는 게 사실 당연할 수도 있겠네요.
네네. 네네. 어, 그쵸. 근데 당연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러니까 이분들의 정확한 그건 이제 그거죠.
네.
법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음, 예, 이분들의 말은 어쨌든 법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자기네들은 이거에 대해서 권리를 주장할 수 있다고 하는 건데, 그래서 또 제가 이제 법조계 전문가분들에게 여쭤봤는데, 근데 여기서 의견이 좀 갈려요.
음, 네. 네네. 음,
예, 일단 이제 법무법인 시선에 이제 박재우 변호사님께 한번 여쭤봤는데, 이분께서는 이제 계약 자체는 미비된 상황이지만, 근데 여기다가 확약서를 추가해서 썼기 때문에 계약서의 효력이 있어 보인다고 말씀을 하셨고, 만약에 이제 소송 등의 절차를 밟게 될 경우에는 기존에 이런 또 비슷한 판례들 있잖아요.
네. 음, 음, 네.
이런 걸로 미뤄볼 때, 어, 그래도 건설사 쪽에 조금 더 힘이 실릴 것 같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음, 음,
어, 근데, 근데 반면에 이제 법무법인 주원의 김진욱 변호사님께서는 어, 민법 오백육십오 조에 따라서 소비자는 백오십만 원을 포기하고 매매 계약을 해지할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음, 음,
네, 물론 이제 아직 계약이 완료가 된 건 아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계약서를 포함한 이 확약서가 이제 아무 의미가 없다.
네. 아,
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요거는 어쨌든 그 법적인 분쟁을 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럼 이런 피해를 막기 위한 어떤 방법 같은 게 있을까요?
네, 당연히 있고요. 근데 일단 그 전에 이 건은 다행히도 제가 이제 취재를 시작하면서 이제 업체 쪽이 좀 해결해주는 방향으로 결정을 했어요.
네. 어,
네. 뭐 이게 이유가 정확히 뭐다라고 사실 저희가 뭐 그들의 뜻을 뭐 헤아릴 수 없기 때문에 예, 결론을 지을 수 없지만, 근데 이제 매체가 좀 취재를 시작하니까 이제 분양 대행사뿐만이 아니라 그쪽 건설사에서도 좀 부담을 많이 느낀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예, 그래서 분양, 분양 대행사 측에 이 건설사가 아무래도, 그러니까 어쨌든 건설사가 이제 분양 대행사 측에 그거 시행을 하라고 이제 하청을 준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쪽에다 이제 원만히 합의하라고, 예, 이렇게 내용을 전달한 것 같은데, 근데 여기 취재를 하면서 느낀 점이 뭐냐면, 제가 이제 대부분의 건설사 혹은 분양 대행사는 계약서대로 위약금을 청구하는 거기 때문에 만약 소송으로 가도 소비자가 피해 구제를 받기는 어렵다는 거거든요.
음, 음, 네. 아,
네, 그래서 이런 계약을 할 때는 이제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계약서를 가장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두 번째, 그리고 이제 반드시 계약서나 확약서에 소비자가 변심으로 취소를 할 경우에 이제 가계약금 정도만 포기하고 이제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라는 명문을 미리 삽입을 해줘야 됩니다.
그쵸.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영업 직원하고 어쨌든 그 소비자랑 기싸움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음, 네.
근데 그 과정에서 그냥 영업 직원이 제시해주는 계약서 그냥 딱 보고 그냥 아, 계약서가 이러니까 이거는 내가 이걸 하고 싶으면 여기다 도장을 찍어야겠네, 이게 아니라 그 계약서에다가 나한테 유리할 수 있는 조항을 내가 미리 삽입을 해둬야 돼요.
그렇죠. 네.
그 그리고 이 그거를 이제 그런 조항을 삽입했다, 이거를 서로 인지한 상태에서 계약을 완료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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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습니다.
네.
그럼 그 외의 방법은 또 없나요?
네, 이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분양을 위한 계약서이기 때문에 뭐 지금까지 우리가 일반적인 뭐 물품을 뭐 전자제품이나 이런 걸 사듯 뭐 칠 일 이내 환불, 뭐 삼십 일 이내에 환불, 이런 이제 일반적인 제품 구입 시 소비자들을 위해 정해진 법조항 또는 뭐 분쟁 해결 기준 이런 것들이 전혀 통용이 되지 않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만약에 이런 명문을 삽입, 이런 명문을 삽입하는 걸 이제 분양 대행사가 거절한다, 그럼 계약을 그냥 안 하면 됩니다.
음, 네.
그리고 제가 이 내용을 좀 기사로 다룬 후에 이런 내용의 메일을 이 같은 상황에 처해가지고 도움이 필요하다, 나 좀 도와달라, 이런 분들의 그 메일을 진짜 많이 받았는데, 어, 근데 사실 제가 이런 거에는 답장을 안 합니다.
네. 음, 음, 네. 어,
왜냐면은 이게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렇죠.
네, 아예 없고, 만약에 이제 계약서에 계약 취소에 관한 명문을 따로 삽입하지 않으셨다면 이제 원칙적으로는 계약서대로 가는 게 맞아요.
네. 네. 음, 법적으로는.
네. 이, 이렇게까지 상황이 갔다고 하면은 어디서도 사실 도움받기가 어렵고, 이때는 이제 소송이나 이제 법적 분쟁으로 가야 되는데, 어, 사실 이때 패소할 경우에 소비자가 전부 이제 뭐 소송 비용도 다 뒤집어 쓰고, 그리고 이제 당연히 이거 계약도 계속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중도금도 계속 내야 되고, 그럼 결국 이제 피해만 이제 두 배, 세 배로 느는 거거든요.
네. 음, 그렇죠. 네. 네. 음.
그래서 결국 이런 계약을 할 때는 그냥 주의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네.
네, 이거 외에는
제일 중요한 거죠. 네. 네, 오늘 수익형 부동산 투자 시 유의해야 할 점에 대해서 최영주 기자와 같이 알아봤는데요.
네,
네, 부동산을 분명히 좋은 곳에 투자했다면 꾸준한 수익을 올리고 부동산 시세 차익도 올릴 수 있는 주-, 주-, 좋은 재테크이긴 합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하지만 이제 중도금을 내기 위한 대출 이런 것도 있고 또 큰 목돈도 들어가기 때문에, 어, 분명 이 계약 직전에 내가 이 돈을 낼 수 있는지 또 투자의 재정, 투자 시 재정 상황이 뭐 악화되진 않는지 이런 거에 충분히 현실적인, 네, 투자를 네, 제보 소비자들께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그렇죠. 네, 네네, 네, 그렇죠. 맞아요.
네.
자기 그러니까 자기 사정에 맞는 현실적인 투자를, 예, 투자인지를 정확하게 판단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부동산 계약은 뭐 전자제품이나 휴대폰처럼 이제 변심으로 인해서 뭐 며칠 내에 취소하고 이런 게 어려워요.
음.
왜냐면 계약서를 쓰기 때문에.
네.
왜냐면 그 뭐 예를 들어서 핸드폰 사면은 그냥, 그냥 환불 규정에 따라서 환불 받으면 되는 거지만, 이거는 그 업체와 나와 소비자가 계약서를 쓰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반드시 계약서에 위약금 없이 취소가 가능하다, 혹은 내가 이게 가계약금을 냈다면 가계약금만 포기하고 내가 나중에 뭐 위약금 뭐 추가로 낼 필요 없이 취소가 가능하다, 이런 명문들, 이런 문구를 꼭 삽입하셔야 되는 점, 네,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 아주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고요. 네, 여기까지 소비자가 만드는 신문의 천상우 고생하셨습니다.
네, 최영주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되는 거예요?
하죠? 네.